안녕하세요, 하승민입니다. 네, 우리나라 국민들의 장 건강 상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식생활이 급격하게 변화되면서 이제 소화기 계통의 질병이 증가 추세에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 열 명 중에 세 명이 변비 증상 경험이 있고요. 또 열 명 중에 한 명은 과민성 대장 증후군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대장암 발병 최상위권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관적인 장 건강 인식을 보더라도 네, 삼십 대 이하 여성의 사십오 퍼센트가 스스로 이제 소화기관의 건강이 좋지 못하다 이렇게 답변을 하고 있고요. 이제 스스로 변비라고 생각하는 비율은 삼십 퍼센트에 육박을 하고, 또 원활한 배변 활동과 삶의 질의 관계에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 대답한 비율도 이제 팔십일 퍼센트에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많이 발생하는 암에 대한 그런 자료가 있는데요. 남성의 경우에는 위암, 폐암, 대장암, 전립선암, 간암, 갑상선암 순으로 나오고 있고요. 여성의 경우에는 유방암, 갑상선암, 대장암, 또 위암, 폐암, 간암의 순서입니다. 그러니까 대장암이 공통적으로 남성, 여성 어, 삼 위권에 해당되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에게 가장 많이 발생하는 암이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예측을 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국민들의 경각심이 커지면서 식생활 변화 캠페인도 어, 이루어지고 어, 그리고 이제 정기검진 등이 활성화되면서 어, 대장암의 그 증가 추세는 조금 꺾여서 지금은 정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위암, 간암, 어, 대장암, 자궁암 등은 이제 십 년 동안에 이제 정체 수준에서 이제 머물고 있고요. 반면에 이제 유방암, 전립선암, 췌장암, 갑상선암 등이 이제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어, 국민건강보험 일산병원의 통계에 의하면 우리나라 국민들은 다양한 그런 소화기 계통의 그런 문제, 건강상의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식도염, 위염, 뭐 십이지장 궤양, 소화장애, 유당불내증, 설사변비, 염증성 장질환, 또 악성 신생물, 이제 암을 얘기하는데요. 이런 다양한 소화기관 계통의 질병 때문에 연간 오백이십팔만 명이 이제 진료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여기서 이제 소화기관 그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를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위장관 상부, 즉 소화기관 상부를 얘기하는데, 뭐 식도나 위, 십이지장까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 대표적인 영양소가 이제 비타민 유입니다. 엠엠에스, 메틸 메티오닌 설포늄이라고 하는 영양소인데요. 위장 점막을 복구하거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 또 위산의 과다 분비를 억제하기도 하고요. 이제 위궤양이나 십이지장 궤양 등과 같은 소화성 궤양 개선 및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유는 양배추나 브로콜리, 파슬리, 알팔파, 시금치 등과 같은 녹색 채소에 풍부하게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엠바이 뉴트라이트 제품 중에 위간 듀얼 케어라는 제품이 있는데 어, 이 제품에도 양배추가 부원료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깻잎에 피톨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어, 이 성분은 어, 위암세포의 증식 및 억제에 도움이 되는 성분입니다. 대식세포나 자연살해세포의 활성도를 높이기 때문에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에서 어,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화기관 건강, 특히 위건강을 위해서 깻잎을 충분하게 섭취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깻잎의 농약을 잘 씻어내시고 네, 충분하게 섭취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국민들의 소화기관의 문제점, 네, 근본적인 원인은 어, 지금 보시는 장누수 증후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장누수 증후군은 새는 장 증후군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장이 새면은 여러 가지 독성 물질들이 우리 체내로 유입되기 때문에 어, 만성 염증성 장질환이나 궤양성 대장염, 자가 면역 질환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리 그 소화기관의 구조를 보면은 그 세포들이 이렇게 딱 서로 타이트하게 밀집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세포가 융모를 통해서 장 공간 안에 있는 영양소나 그런 성분들을 이제 우리 몸으로 흡수하게 되는데요. 네, 영양소가 흡수되는 통로는 장 점막 세포를 통해서 우리 몸으로 흡수가 되어야 합니다. 세포와 세포 사이에는 간격이 있는데 이 간격은 물질이 이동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빽빽하게 이렇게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세포 간 밀착 접합이라고 하는데, 네, 문제는 이렇게 세포가 타이트하게 연결되어 있으면은 네, 이 사이로 어떤 물질이 침입하지 못하는데 어떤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장 건강 상태가 안 좋아지면 세포와 세포 사이에 간격이 벌어집니다. 이 간극을 통해서 어, 유해 물질들이 이제 바로 우리 몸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밀착 접합이 손상되면서 알러지 유발 물질이라든가 병원체가 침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염증을 발생시키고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되는 것이죠. 어, 장누수 증후군이 발생되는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다양한 원인이 있습니다. 동물성 단백질의 과잉 섭취, 트랜스 지방, 글루텐, 설탕의 섭취, 도정된 곡물, 또 스트레스, 장내 유해균이 많아졌을 때 중금속 등과 같은 환경오염물질, 또 항생제 등 약물, 음주, 흡연, 뭐 이러한 원인들로 인해서 장누수 증후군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이 장누수 증후군의 영향으로 과민성 대장 증후군, 만성 피로, 면역력 저하, 불면, 우울, 다양한 자가 면역 질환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장누수 증후군을 예방하거나 개선하기 위한 대안이 필요할 텐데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이제 장내 유익균이 많아져야 된다는 겁니다. 네, 우리 유익균을 프로바이오틱스라고 하죠. 네, 프로바이오틱스가 중요하고, 그리고 유익균이 장내에서 잘 정착하고 증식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 성분을 우리가 prebiotics라고 하죠. 프로바이오틱스와 prebiotics가 중요하고요. 이 프로바이오틱스, prebiotics가 함께 작용하는 그 조건을 우리가 synbiotics라고 합니다. 그리고 prebiotics의 종류로는 뭐 식이섬유라든가 올리고당, 이눌린 등을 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소화기관 건강의 기본은 프로바이오틱스와 prebiotics, 네, 이 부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유익균을 충분하게 섭취하고 prebiotics를 함께 섭취를 해주면 장 건강 상태가 개선이 되는데, 문제는 유익균이 잘 정착해서 증식할 수 있는 환경이 되어야 하는데 이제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섭취를 해도 소용이 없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그 조건들을, 이러한 원인들을 우리가 프로바이오틱스 킬러, 유익균 억제 인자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항생제, 환경오염 물질, 설탕, 글루텐, 스트레스, 수면 부족, 알코올 흡연, 운동 부족 등이 어, 유산균을 억제하는 그러한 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장누수 증후군의 원인과 거의 유사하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결국 그 환경적인 그런 문제 때문에 장내에 유익균이 줄어들면 장누수 증후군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장누수 증후군을 개선하기 위해서 어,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장 점막을 정상적인 상태로 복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장 점막을 복구하는데 도움이 되는 영양소로서는 네, 오메가삼 지방산, 그리고 비타민 A와 비타민 B군, 비타민 D, 단백질과 아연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